저쪽에다가 주차를 하고 저기 밭에서 일을 해요. 나를 데려온 게 잘못이요. 내 일은 유튜브인데 왜 날 일로 데리고 왔을까? 옛날 우리 고향 정경. 내가 여기서 태어나서 11살 때까지 살았어요. 그리고 대전으로 전학 갔지. 대전 삼성초등학교로. 여기 초등학교가 54명이었는데 폐교된 거 같고, 여기가 상능, 요거 호가 중능, 저 밑에가 하능, 그 밑에 추동. 여기서 국회의원 정세균 씨도 나왔고, 천 국회의원 안호영 씨도 있고, 그 다음에 대법원장도 있고, 여기에 뭐 카이스트 박사도 있고, 내가 제일 그래 여기 하여튼간 지세가 형세가 좋아요. 형세가 좋아가지고 유명 인사들이 많이 나오고, 이제 나는 이제 100만 구독자가 돼가지고 이제 여기 연예인이 안 나왔어. 정치인, 법조인, 그 다음에 뭐요, 뭐 각종 너, 아, 저기도 있구나. 하여튼간 연예인만 빼고 다 나왔어. 나올 거는. 그래서 곧 내가 100만 스타가 돼서 연예인이 될 것입니다. 여기는 시가렛 타임. 여기는 상능길 마을회관. 상능길 마을회관. 옛날에 여기가 전방 있던 자리인데, 차부, 여기 차부라고 하죠, 차부. <coughs> 아실 거예요. 요 자리에 가게가 차부가 있었고, 거기서 여기가 전방 있었고, 그 당시에 이건 없었어. 여기는 고추밭이었지. 여기는 바리스타 기초반? 뭐 바리스타를 한번 해볼까? 언제 동양 다옴센터 6월 25일부터 바리스타 한번 따봐야겠구만. 다옴센터로 생기자 선작성 12명? 보자. 아따 다옴센터. Anyway, 나중에 하고. 아, 저 꽃들이 뭐요? 참, 난 꽃이 이뻐, 요생에. 이뻐져라, 이뻐져라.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뭐랄까? 피부에 양보하세요. 그런 느낌? 누가 댓글을 달았더라고. 꽃을 갖다 야생화를 갖다 했더니 개떡 같다고. 당연히 개떡 같을 수밖에 없지. 심지어 커피를 타더라도 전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어가지고 배워야지 커피를 맛있게 타는 것이고, 플로리스트도 자격증이 있어가지고 예쁘게 어떻게 꽃 좋아, 색감 좋아를 같은 거 하고 어떻게 꽂는 거 막 알아야지. 마바리로 하면은 그게 되겠어? 안 되지. 그러나 나는 마바리라도 다리야. 다른 건 꽃은 잘 못 꽂아도 다른 건 잘 꽂아요. <laughs> 그건 상상에 맡기게 뭘 꽂는지. 또 이상하게 생각한다. 꽂는다는 것은 여기서 무슨 의미냐? 돈을 잘 꽂아. 어디에나 쓸데없는 걸 꽂는 게 아니고. 아이고, 물이 옛날에는 참 일급수였는데, 여기가 능금길, 능길원, 진안고원, 블루베리 대표 박영. 아, 이건 뭐 선전이 아니고 괜히 저거 했네.
왜 뭐 공사하나? 왜 여름철도 아닌데 왜 똥물이 내려간디야? 이것도 황토물이, 똥물이 아니고 황토물. 저기 옛날에 중소 알껴 상당히 깊었지. 다이빙하고 다 돌 다 깼어 옛날에. 짱놈 것 공사하면서 뭣도 모를 차이인데 <coughs> 30년 전, 30년 전 맞나? 아니요, 35년 전이 길 낸다고 다 까가지고 여기 보내고, 여기 길 홍수 대비한다고 포크레인 갔다가 큰 돌 다 깨고, 지금 같았으면 구속감인데. 아이고, 이건 다리빨. 이또 새로 냈지. 여기서 옛날에 그런 추억이 돈 했더네. 빈병기에다가 끝냉이로 묶어가지고 물에서 떠가지고 물 끌어올리고 여기 동네 형들끼리 친구들끼리 저 앞산이 산도부터 다 옛날에는 나무도 없어가지고 서리하러 가다가 걸려가지고 앞에 호두나무가 있었는데 호두나무 딱 밤나무인가 털다가 저 앞집에서 쫓아왔는데 몰랐어요. 저기 저 상능에서 <clears throat> 딱 걸렸지. 어떻게 했어? 그래서 도망가다 딱 걸릴 수밖에 없었어. 서리 많이 했어. 서리 많이 했어. 시골에 따먹기 뭐 있어? 느름, 아니 뭐지? 코리안 바나나가 뭐지? 느름 맞나? 하도 이름이. 정자까지 생겼어. 정자까지. 아유, 물 나오나? 아, 물 나오네. 일하러 가가지고 왜 쓰레빠를 신었냐? 일은 형이 하니까 아버지하고 엄마는 집안일하고 빨래하라고 빨래비누까지 있네. <clears throat> 이 물은 상수도요, 내 깐물이요. <coughs> 와, 정자 참 여기서 한숨. 신발 벗고 오르시오이. 그냥 올라오면 안 돼요. 선풍기까지 있네. 참 시골이 좋아졌구만요. 시원하구만 이 정자가. 버스 스탑, 버스 스탑. 여기도 우리 밭이었는데, 팔았어요. 여기다가 국가에서 팔라고 해서 보상 저거 뭐야, 흡수합병이 아니 뭐라고 하냐, 보상 받고 팔았어요. 여기가 또랑 있지. 이게 뭔 또랑이냐면 요렇게 보면 될까? 저 끝에 댐을 한 게, 댐이 아니지, 중소 위에 그거 뭐요, 뭐 막아놔가지고 거기서 이걸 농수로로 해가지고 이제 밭이 있어. 저쪽에 밭이 쫙 들어있어. 우리 이거 요쪽에 이제 저 위에서 떠내려온 피라미 새끼들 같은 거지. 저 양쪽에 족대 잡고서 많이 잡았죠. 이거 운동을 어떻게 하라고 이걸 여기다 설치해놨어. 뒤에다가, 뒷글에다가. 버스 스탑. 아, 버스 스탑에도 요새는 다 전기가 들어오나 보네. 참 도전하기 쉽게 만들었구만 이거.
문은 안 열리네. 문은 열리면은, 안 열리네. 잘 해놨구만. 이거 도전이 뭐냐? 전기를 도둑질한다는 게 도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상능마을 무진장역에 농촌버스 시간표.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상능이 아니고 우리 중능, 여기는 상능이에요. 상능. 상능도 한 20여 호는 되나? 호라는 건 집 가구 수를 말하는 것이요. 지금 한 놈, 한 놈, 두식이, 석삼, 노리, 지금은 20호도 안 되겠어. 옛날에는 우리 중능이 15호랬대, 아버지가. 15가, 지금 15집도 안 돼야. 지금 10집 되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10집은 되겠네. 상능길 마을. 옛날에는 그냥 상능이라고 했는데, 여기. 진안 동향면 능금리에 부락들 있잖아요, 부락들. 우리는 능금리. 우리 엄마는 저거, 엄니 고향은 어디요? 주리가 지금 사는 데가 어디더라? 학설리가 아니고 능금리. 세실, 세실. 세실. 세실 중에서도 바깥 세실. 이상 끝. 캐는 거. 이 다음 부에서 저기 그거 캐고 있네. 저기 어디냐? 확실히 잘 당겨주는구만. 3배 줌, 5배 줌. 열심히 캐! 나도 일하고 있어, 지금.